안녕하세요. 수성당 샛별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삼재의 주인공 분들은 쥐띠, 용띠, 원숭이띠입니다.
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쥐띠, 용띠, 원숭이띠 이 세 분들은 삼재가 같이 오시지만 궁합도 세 분들은 잘 맞으시다는 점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먼저 쥐띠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쥐띠는 일단 첫 번째 소띠, 두 번째로 용띠분들이랑 특히 더 잘 맞으시는데요.
네.
그 이유는 소띠 여러분들과 쥐띠 여러분들은 부족한 부분을 상충해주는, 이렇게 조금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십니다. 쥐띠 여러분들은 조금 감수성이 풍부하시고 조금 겁을 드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생각을 하실 때 어, 이거 해서 잘 안 되면 어떡하지? 어, 이거 해서 어떻게 하지? 이럴 때 소띠 여러분들은 추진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야! 도전해봐! 해서 쥐띠분들의 숨겨진 매력들이나 숨겨진 능력들을 조금 발휘할 수 있게 조언자의 역할로 하셔서 소띠 여러분들과는 이런 점이 아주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용띠분들과 쥐띠분들은요, 조금 투닥투닥 하기는 하지만 서로 워낙 개성이 강한 띠들이어서 서로의 매력을 장점, 단점을 잘 찾아줄 수 있어서 사회생활을 하시거나 뭐 친구들 분들 간의 관계를 가지시거나 이럴 때 아, 나 이런 점은 몰랐는데 이런 매력도 있었나? 어, 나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았는데 이게 별로였나? 하시면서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시게 되시면서 그런 면에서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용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용띠 여러분들은 닭띠와 원숭이띠가 잘 맞으시는데요. 그 이유는 닭띠 여러분들은 약간 어? 나 이거 밀어붙여야겠다 하실 때 계획이 착착착착착착 성실히 세우셔서 하는 게 있어요. 용띠 여러분들도 어? 나 이거 해야겠다 하지만 질르는 게 좀 강합니다.
음.
넘어질 뻔한 거를 닭띠가 구해주는 그런 의미로 해석하실 수 있겠고요.
음.
그런 의미로 잘 맞습니다. 또 용띠와 원숭이띠가 잘 맞는 이유는요. 둘의 감수성 포인트가 똑같아요.
용띠도 여린 마음이 있고 원숭이도 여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서로 힘든 일이 있었어, 어떤 일이 있었어 그러면 그래, 너가 그랬구나, 내일처럼 화내주고 내일처럼 좋아해주고 하는 친구 덕분에 조금 위안을 받고 조금 도움을 받고 다방면으로 감성적으로 좀 감수성적으로 도움을 받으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를 알아볼까요? 원숭이띠 여러분들과 잘 맞으시는 띠는 뱀띠와 쥐띠입니다. 원숭이 여러분들의 특징은 약간 아, 내가 이거 말하면 저 사람이 그렇겠지? 아, 내가 이거 하면은 어떻겠지? 조금 걱정이 조금 많으시고 여리신 분들이 많으셔서 걱정이 좀 더 많이 되시는 게 사실이에요. 뱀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이런 부분들을 야, 너 이거는 이렇게 해 하지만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감수성은 건드리지 않는, 원숭이띠 분들이 겁을 먹고서 도전하지 않았던 분야를 조금 밀어주시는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뱀띠 분들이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쥐띠 분들이랑 원숭이띠 분들이랑은 완전 투닥투닥 치고받는 완전 남매 케미라고 <laughs> 보실 수 있는데요.
음, 네.
우리가 조금 서로를 이해는 못하겠어. 하지만 없으면은 허전한 그런 띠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원숭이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 내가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이런 면이 쥐띠 여러분들이랑 비슷한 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건드릴 때는 막 건드리고 피할 때는 막 피해서 일을 하실 때도 솔직하게 야, 너 이렇게 하면 나 진짜 서운해. 나 이거 조금 부족한데 도와줄래? 하면서도 쥐띠 여러분들 처음에 좀 툴툴대요. 에이, 내가 왜 도와줘? 너 얼마 줄 건데? 뭐 해줄 건데? 너는 나한테 이득이 뭐가 있어? 이렇게 하시지만 사실은 속이 따뜻하셔서 다 잘 챙겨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두 분은 환상의 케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재띠, 용띠, 쥐띠, 원숭이띠의 귀인이 되어주시는 띠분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이거는 수성당 샛별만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